김유표 기자, 트랜스포머 4, 사라진 시대가 화제다. 트랜스포머 4 사라진 시대는 시카고 사태 5년 후 대부분의 디셉티콘이 처벌되고 오토봇 역시 모습을 감춘 상황에서 엔지니어 케이드 예거 마크 월버그가 우연히 폐기 직전 고물차로 변해있던 옵티머스 프라임을 깨우게 되면서 벌어지는 액션 영화. 네이버 영화 감독은 마이클 베이다. 출연진은 마크 월버그, 니콜라 펠츠, 잭 레이너, 스탠리 투치, 리빙빙 등이 출연했다. 국내 총 관객 수는 529만 5,929명이다. 트랜스포머는 시리즈물로 기획된 작품이다. 대략적인 스토리 라인은 중고차들이 먼 외계에서 온 변신 로봇 생명체라는 연출에 기반한다. 국내와 해외에서 1편 개봉 당시 엄청난 인기를 끌었다. 영화에서 살아남은 인류는 폐허가 된 도시를 재건하기 위해 힘쓴다. 그 과정에서 지난 시리즈 위 참혹한 전투 때문인지 인류와 트랜스포머는 다소 대립하는 설정으로 등장한다. 오토봇과 디셉티콘의 기나긴 전투로 인해 삶의 터전이 황폐화됐기 때문이다. 이 역시 마이클 베이가 의도한 중요한 설정이다. 추천기사 풍문쇼 최원영 하트 심이영. 결혼에 이르기까지 스토리는 두 사람 나이 차의 눈길 프리바이오틱스. 효능과 부작용은 정보 궁금해 손석 휘 폭행 고소 프리랜서 기자 1일경 살 출석 예정 회유 안되자 폭행 견인 사 기사 동승자 없어 범죄와의 전쟁 나쁜 놈들 전성시대 평점은 80년대 혼란스러웠던 시대 상황 담아낸 수작 우효광 하트 추자연 아들 출산 이후 드라마 특별 출연 소식까지 눈길 금토 드라마 리갈하이 후속작 공개되며 몇 부작 관심 쏠려 진구 서은수 윤박 중심의 인물 관계도 공개 도시경찰 조재윤 아내 쇼호스트 조은혜 남편과 서로를 부르는 호칭은 9살 나이 차 눈길 동주 격동의 시대를 건너온 두 청년의 이야기 박정민 강하늘 열연 흑백 영화 간헐적 단식에 네티즌들 관심 폭발. 어떻게 하면 좋은 방법일까? 영화 일개인정무림 견자단 발차기 하며 무술 연마중 제19회 판타지아 영화제 수상 후보 오른 바이서 하리수 뮤지컬 영화 액션 계열 교수 됐다. 열심히 할게요. 강민경 데뷔 초와 비교해 확연히 예뻐진 외모 성형 논란 휩싸일만 한 아름다움 김준수 XIA 뮤지컬 엘 리자벳 엑스칼리버 위아더 역으로 컴백 올해도.